찍어도 돼요, 오빠. 나와도 돼. 일로 와요. 네, 경성수산에 왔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있으면 좋겠다. 여기 들어가서는 못 있죠. 자리 좋겠다.
거기 한 도깨비.
응. 여기는 혹시 못 들어가요?
여기 예약 지금 돼 있어가지고.
예약석이에요?
저기 다 해놓은.
할 거 그랬나 보다.
이게 하나라서 혹시 이렇게 자리 테이블은 못 붙이죠? 저희 붙여서 앉을 수 있... 네, 생일이랑 제가 경성수산에 왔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을 이렇게 담아서 먹을 수 있거든요. 엄마! 응. 엄마도 있고, 저기 옐로망고 오빠도 보이고, 여기는 이제 초밥류고요. 그리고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보는 거야?
블루망고. 응. 이렇게 이제 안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샐러드 바, 그리고 샤브 소스, 이 샤브샤브 여러 가지 이제 뭐 홍합도 있고요. 여기 칼국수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야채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오징어 젓갈도 있고, 가마솥밥? 가마솥밥. 여기 과일류도 있습니다. 접시도 이쁘네요. 이쪽에 중앙시장이에요. 중앙시장. 또 핫도그도 있고, 지금 튀김류도 있고, 여기 파스타 종류도 있고요. 마늘 올리브, 뭐 여러 가지 닭고야끼도 있네요. 닭고야끼. 제가 좋아하는 닭고야끼입니다. 이렇게. 저게 뭐죠? 피시마켓? 제가 좀 이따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접시에 담을 거예요. 다들 이제 가는 분야, 이렇게 먹으러 가는 분위기라서 저도 접시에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음료수도 있네요. 여기 샤브용 육수. 예! 그리고 여기 초밥 뷔페예요. 그래서 초밥이 다양하게 있고, 여기 해산물도 있어요. 정말 싱싱해 보이네요. 저는 이제 맛있는 걸 담으러 갈게요.
숟가락 여기 있어. 초롱이가 없네. 아, 있네.
다들 두 개씩 가져오느라 테이블이 꽉 찼어요. 원래 5명이라서 두 테이블은 있어야 되는데 다 많이들 가져오셨네요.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홍합을 좀 많이 가져오세요.
여기 치즈 말고요, 목사님.
더 나와요?
목사님 팔로 하면은 애경이 잘 나와. 밥 먹어볼게요.
나 좀 잘라주면 안 돼? 열중하고 못 먹겠어.
괜찮아.
아, 괜찮아. 정면 아니고.
근데 안 돼. 구도가.
왜? 그래, 너가, 그렇게 해야지. 왜냐면 내가 어디서 나오는지 안 보이니까 이게. 여기 괜찮다.
응.
응, 저기보단 낫네, 밑에.
응?
손님이 이쪽으로.
후식을 가져왔습니다.
초롱이 이거 보신 분들이 이쁘다고 해.
응. 뭐요? 영상이요?
얼굴이요.
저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여기
그래도 이 자리가 네가 더 잘 나올 것 같다.
자리요?
응.
괜찮아요. 여기도 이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
응. 여기 보면은 지금 이게 사과 젤리 같은데 이거랑 이게 망고스틴인가? 망고스틴? 그리고 오렌지랑 여기 보면은 파인애플, 그리고 이거는 구운 오징어 초밥, 이거는 참치 초밥이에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식으로 먹으려고요. 이게 망고스틴인가?
그럴 거야. 망고스틴 되게 종류일 거야. 왜냐면, 초롱 선생님은 진짜 하나님이 날 때도 이런 마음을 줘.
응.
막 너무 맛있는 것만, 막 수박도 먹고 싶은데 하나 금방 다 먹고 그 다음에 혼날까 봐 또 한 통을 갖다가 반 통을 그만큼 해놓은 거야.
응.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한 통 반을 먹은 거야.
통 먹었네. 응.
응. 그러니까 같이 반 통을 먹고 또 한 통을 사다가 나 혼자 다 먹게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응.
큰 거를. 과일을 많이 먹어야 돼. 그리고 초롱 선생님은 하나님 축복이 진짜
커피 한 잔 안 먹었잖아요. 또 가기 전에.
먹지 말라는 거, 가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는 거 다 지켜.
그래서 진짜 하나님 은혜야. 이게 이제
밥을 생일 파티는 그러면
양이 다 차버렸어.
케이크 꽂는 거는요.
그동안
카페에서 하실래요? 아니면 여기서 하고 가요?
뭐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커피 그거 그 폴바셋 커피 티켓 있잖아. 폴바셋 커피 티켓 아니면 아이스크림이잖아. 디저트는. 좀 이따가 그러면은 뭐로 먹어요?
커피는 다른 데 가서 먹는 거예요?
그런 거 같아. 거기 보면은
아니야, 여기서 아니야?
어디서 먹어?
쓰는 거야, 나중에?
이게 폴바셋 커피 가갖고 먹거나 아니면 매그넘 아이스크림 둘 중에 하나요.
아이스크림은 그게 맛있는데, 그치?
음, 음.
저번에 먹은 거. 어, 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이거를 너무 많이 먹어. 샤브샤브.
그러니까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이거 씨는 빼놓고 이 중간에 하얀 거 먹어. 어?
아니야, 다 먹는 거야.
아니, 배부르다는데 왜 맛없는 거 이제 저기 할 때는
성원이도 배부르지?
아니?
응? 괜찮아. 우리 엄마 많이 드시라고.
아직 먹을 만해. 이거만 잘못 먹을 수 있어.
다 드셨어요?
이거 콩, 콩, 콩.
아까 이렇게 쌓여있던
진짜야. 그지?
나가면 이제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어. 그거 고추야.
아니야, 콩, 콩.
콩이야.
그 언니야? 똥다리인가?
응?
콩, 콩.
이거 아스파라거스 아니야?
아니야.
콩이야? 근데 이거까지 다 먹는 건가 봐.
어, 이건 다 먹어.
병원에 지금 뭐하냐?
아, 내일 아침에 장롱이 들어온다는데 내 짝이. 그래서 어떻게 짐을 옮겨야 되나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어.
음, 음. 우리 뭐,
위치를 생각해놨어야 했는데 미리 생각 안 했는데 내일 올 줄 몰랐거든요.
안 했어?
나중에 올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일찍 왔어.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음, 이건 너무, 아, 언니.
어디 있는지 몰라.
나중에 먹어. 좀 기다려, 그거는.
사이다 아까 있었다며.
사이다 여기 있어.
못 가져와.
이경은 그거 쓰고 있어, 그동안에.
사이다 어디 있어?
빨리 갖고 와.
전화 갖다 드려?
사이다 갖다 줄게. 그리고 오빠가 좀.
가만히 있어.
콜라하고 사이다하고 타서 먹는 게 더 좋아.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거 그릇 다
제가 오늘 생일이어서.
아직 어머니 다 드시고.
천천히 먹어요.
그러네.
그랑 소주는 어떡해?
안 터져.
아니,
나는 봤어. 영상 여기 CCTV에 나와.
그러겠다.
어때, 이경?
이쁘네.
여기 나와있다.
감사해요.
레드망고, 블루망고,
나는 12광줄이,
옐로망고. 오늘 레드망고 생일이에요.
12광줄이,
클래식 아몬드 민트 이렇게 매그넘? 매그넘 아이스크림 그리고 커피도 나왔고요. 근데 이거 맛있겠죠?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맛이 민트 맛이 있고 아몬드 맛이 있어요.
나는 아몬드.
뭘로 드실 거예요? 아몬드? 민트 맛이 있고 아몬드가 있거든요?
아몬드.
아몬드? 그러면은 민트 아몬드로 바꿔와요. 엄마 민트 맛이 있고 아몬드 맛이 있는데 뭘로 먹을 거예요?
아무거나 먹어. 나는 아몬드도 맛있겠다.
그래, 그러면 아몬드로 바꿔올게, 그러면. 이거 아몬드 하나 바꿔와야 돼. 아몬드로 바꾸러 갑니다. 민트는 인기가 없네요. 이거 하나 바꿔갈게요. 아몬드로 바꿔갈게요. 이거 아몬드로 바꿔갈게요. 언니 이거 아몬드로 바꿔갈게요. 다 이걸 좋아하네.
그 시어머니 또 복댕이야.
아니 내 생일에 눈이 많이 오더라고. 미아리에 눈이 오기 시작했대요.
복댕이야, 복댕이.
근데 아까 왜 치킨 샀다니까.
여기 목사님도 생일이셔갖고 여기 한번 봐봐.
해피 미스. 하하.
레드망고.
축세. <laughs>
두 명이 생일이어갖고요. 목사님도 생일이셔갖고.
이렇게 하는 것도 몰라? 생일 때문에 이렇게 미트하는 거야.
저 머리를
언니는 내리고.
봐봐. Thank you.
회사에서도 이랬더니 화장실도 안 가는데 엄마 목사님 사주고 싶은 거 사가봐.
나도 빨간 거 하나 줘야지. 뭐. 똥도 없이. 뭐 희주부리 하는 생각이지. 자기 이쁜 생각구만.
너무 괜찮다.
그럴 수가 있어.
엄마 생일도 비슷한데 여기다가
아, 나는 하나님 믿고 나는 내 생일 없다는 거야.
이거 하나 꽂아봐.
거긴 없어졌어. 한해스는 없어졌어. 엄마도 없어졌어.
한식에는 없어도 하나님
2019년 꽂아볼까?
아무것도 없어.
어. 이거 약간 이거
와, 지금 되게 많다.
오, 이거 재밌겠네. 이것도
나는 일본 타자 할 거야, 난.
아니야, 2019년으로 꽂아야 돼.
나는 안 타러 지도 나는 돈만 안 해. 아니, 거기 뭐 이상한 거 먹냐? 배불리다면서 좀 하나 똥을 한 똥을 갖다 먹어서 이거지네.
네?
거기
아니, 물랑 파탁하니?
오빠, 그거 해야 돼요.
저기더라.
붙여야지.
수가 있어. 성냥이 없네.
성냥 아니야?
신랑 어딨어, 이거?
어디 있을걸?
뭐 이거?
여기 있지, 넌.
어? 어?
이거 해볼래요?
어.
아, 안 돼.
많아갖고
성냥 안 떨어지게 빨리빨리 옮겨야 돼.
여기 이제 떨어진다.
목사님이랑 나랑 같이 불어야 되네.
Happy birthday to you 하는 거야.
목사님만 얼른, 얼른, 얼른.
어!
떨어진다 막. 너 맛있어. 거기다 떨어뜨려서 먹어. Miss miss. Thank you.
이거 수제 케이크래. 이거 우리 집에서 샀는데 카페에서 산 거라.
얼른, 얼른 잘라, 얼른 해.
여기다
기도할게요.
얼른 해.
Happy birthday to 해주세요.
지금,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누구누구.
언니 목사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언니. 사랑해요.
목사님이 다 불었어. 오빠, 내가 하나 분 것 같아.
네.
하나라도 불어서 다행인데
아니, 그래. 같이
좀 씁쓸하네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네, 생일 축하.
아, 이 색깔이 이거랑, 이건 여자 색깔인데.
이거, 영양 그래?
감사합니다. 뉴스킨 거네요.
네, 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가방 한번 열어볼게요.
우리,
야, 로망 가방하고 크림하고 네.
네, 코치 신상이에요. 코치 신상.
아, 누구는 가방이다.
어머님께서 명품 코치 가방을 선물해 주셨어요.
방망이.
짜자잔, 빰빰빰빰빰.
100원짜리, 100원짜리 빰빠라밤빰.
비쌀 텐데 축하해.
흰색 가죽 가방입니다. 이번 신상, 네, 이번 신상입니다.
네. 줄기차게 또 저것만 들고 다니시는 거 아니고
제가 잘 사용하겠습니다.
공짜 가방이래요.
소가죽 가방이에요.
저 진짜야?
축하해, 축하 언니.
500원이 샀네요.
진짜 명품이야.
진짜예요?
미국에서.
여기다 불 붙여다 주세요.
<laughs>
<laughs>
이게 이렇게 수납도 되게 잘 돼요. 가방 크기가 내가 이게 딱 원하는 크기였어요.
그래요?
네.
사람이 잘 되는
잘 산 것 같아요.
근데 악어 가방이 줬는데.
아,
왠지 악어 가방은 나이 들어 보여갖고.
누구는 배불러 다니면서 커피도 막 꼬뱅이로 가져와서 꼬뱅이.
아, 영국 판매 1위 매그넘 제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맞아.
아메리칸 아니에요? 아메리칸
먹기 전에 드셔보세요.
A
아니, 집에만 있었어요. 나오고 있어서.
M N
추워갖고 추워서 못 나오겠어요. 나와?
그러면서 머리는 입술이 딴 데 가고
원래 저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이런 스타일.
A를
케이크도.
오,
이거는 애경이가, 아니, 블루망고가 제 생일 선물로 이 수제 케이크를 사줬어요. 수제 케이크. 이거.
아이고, 케이크를.
네, 블루망고가 선물한 수제 케이크입니다.
음.
그 수제 케이크, 뭐뭐 들어있지? 치즈 케이크하고 고구마 케이크하고 생크림하고 초코 케이크 다 들어있네요.
못 먹는 거 빼놓고 다 있어요.
이거 비싼 건데 감사합니다. 이거 그거 맞죠? 치즈, 고구마, 생크림, 초코 다 들어있는 거. 네. 비싼 수제 케이크를 선물 받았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다가 카메라를 한번 떨겼어요. 그래서
이제 떨어뜨려도 괜찮아.
속상해갖고. 왜 생일날 이런 게 떨어지는 걸까? 알아서 다행이긴 한데.
슬픔에 감사해야 돼.
알랑말랑거려.
괜찮아?
알면 괜찮아.
나오면 돼, 뭐. 잘 나오면 돼, 뭐.
이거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너무 달다.
알죠?
이거 맛있다. 애종이가 저번에 준 거는 이 초코랑 다른 초코였던 것 같아.
이거 맛있어.
그 약간 민트 맛이 시원했어. 근데 이게 인기가 많더라고.
편해. 초코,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좋은 거야.
민트가 맛있어.
민트?
안 먹는데.
살쪄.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마무리합시다.
레드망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생일에 참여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열도공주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제 무궁화 어떻게 나온지 모르겠지만 머리가 산발이네요.
네, 블루망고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열도공주리 동영상도 구독해주세요.
제가 오늘 생일이라 예쁘게 하고 왔는데 많이 봐주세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엄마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겠죠? 구독하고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눌러주세요.
네, 여기 바이바이.
바이바이.